반갑습니다. 교과서 90쪽 소단원 확인 문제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확률 변수가 이산 확률 변수인지 연속 확률 변수인지 말하시오 했습니다. 1번 어느 가게에서 계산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시간. 시간은 어떻다고 했죠? 셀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범위에 속하는 모든 실수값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연속 확률 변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속 확률 변수. 자, 두 번째, 어느 축구 선수가 승부차기에서 슛을 성공한 횟수를 말합니다. 횟수는 셀 수 있기 때문에 이산 확률 변수가 되겠습니다. 이산 확률 변수. 3번, 어느 해에 태풍 발생 횟수입니다. 횟수는 셀 수 있죠. 따라서 이것 또한 이산 확률 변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번 보겠습니다. 모양과 크기가 같은 우유 비누 4개에 살구 비누 3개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임의로 3개의 비누를 꺼낸다고 합니다. 나오는 살구 비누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할 때 확률 분포를 x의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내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먼저 우유 비누가 4개 있고요. 우유 비누 4개, 그 다음에 살구 비누가 3개 있는 상황에서 3개의 비누를 동시에 꺼낸다고 할 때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내려면 x 적고 px는 small x 이렇게 적어야 되죠. 그리고 끝에는 합계가 돼야 되겠고요. 각각의 확률을 구한 합이 1이 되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살구비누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했는데 x값이 될 수 있는 것은 어떤 게 있습니까? 총 7개의 비누 중에서 3개를 꺼냅니다. 이 3개 중에 살구비누의 개수는 0개일 수도 있고요. 1개일 수도 있고요. 2개일 수도 있고요. 3개 다 살구비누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x의 값이 될 수 있는 건 0, 1, 2, 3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각각의 확률을 구할 건데요. 먼저 첫 번째, 여기에 들어갈 확률은 x가 0일 확률입니다. X가 0이라는 거는 7개 중에 3개를 꺼내는 전체 경우의 수 중에서 살구비누가 0개 뽑힐 확률. 다시 말해서 살구비누 3개 중에서는 1개 뽑고 우유비누 4개 중에서 3개를 뽑는 경우를 말하고 있고요. 실제로 계산하면 이것은 35분의 4가 나옵니다. 따라서 0일 때의 확률은 35분의 4 이렇게 적어줄 수 있고요.
여기 건 어떻게 됩니까? X가 1일 확률이 적히면 되고요. 다시 말해서 살구비누 1개랑 우유비누 2개를 꺼내는 경우를 말하고 있죠. 그러면 전체 7개 중에서 3개를 꺼내는 게 전체 경우의 수인데 거기에서 살구비누는 1개, 우유비누는 4개 중에 2개를 뽑는 경우의 수가 되고요. 실제로 계산하면 35분의 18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x가 2일 때의 확률을 구해보면요. 전체 x가 2라는 것은 3개 중에서 살구비누는 2개, 우유비누는 1개를 꺼내는 게 되고요. 전체 경우의 수 7개 중에서 3개를 뽑는데 살구비누는 3개 중에 2개, 우유비누는 4개 중에 1개를 뽑는 게 되겠습니다. 실제로 계산하면 35분의 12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3일 때의 확률을 계산하면요. PX는 3이 되고요. 이것은 살구비누는 3개, 우유비누는 0개 뽑는 게 되겠습니다. 그럼 확률로 나타나면 전체 경우의 수는 7개 중에 3개를 뽑는 7C3이 되고요. 그 중에서 살구비누 3개, 살구비누 3개 중에 3개를 뽑고 우유비누는 4개 중에 1개도 안 뽑고 요게 되겠죠. 계산하면 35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 X의 확률 분포의 표를 이렇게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합니다. 3번 보겠습니다. 타율이 2할 5푼인 야구선수가 4번 타석에 들어가서 안타를 친 횟수를 확률 변수라고 합니다. 안타를 3번 이상 칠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먼저 안타를 칠 횟수는 총 4번 중에 몇 번이 될까요? X값이 될 수 있는 건 4번 중에 한 번도 못 칠 수도 있고 한 번 칠 수도 있고 두 번 칠 수도 있고 세 번 칠 수도 있고 4번 다 칠 수도 있습니다. X값이 될 수 있는 건 0, 1, 2, 3, 4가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묻는 것은 안타를 3번 이상 칠 확률입니다. 확률 분포표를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이렇게 돼서 마지막에는 합계가 될 거고요. 여기는 1이 되겠죠. 그러면 0, 1, 2, 3, 4가 될 수 있는데 여기에서 묻는 것은 안타를 3번 이상 칠 확률, 다시 말해서 x가 3 이상이 될 확률을 묻고요. 3 이상인 경우는 3일 때랑 4일 때의 경우가 되겠죠. 따라서 이것은 이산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산 확률 변수이기 때문에 x가 3일 때의 확률과 x가 4일 때의 확률을 구해서 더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3일 때의 확률은 어떻게 구할까요?
3일 때 확률은 지금 안타 4번 중에서 3번을 안타를 치고 나머지 한 번은 못 친다는 말이 되겠죠. 자, 그러면 전체 시행 횟수 4번 중에서 3번이 일어날 확률, 이것은 독립시행이 됩니다. 그리고 2할 5푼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안타를 칠 확률은 2할 5푼이란 말이죠. 다시 말해 소수점 0.25라는 말이 되고요. 이것은 분수로 나타내면 4분의 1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안타를 칠 확률은 4분의 1이 되고요. 안타를 치지 않을 확률은 4분의 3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4번 중에서 3번은 안타를 치고 한 번은 안타를 안 친다고 가정한다면 4번 중에서 3번은 안타를 치고 한 번은 안타를 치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PX는 3이 될 확률이 되겠습니다. 독립시행의 확률이 되죠. 실제로 계산하면 256분의 12가 되겠습니다. 여기 적으면 256분의 12. 자, 그러면 이번에 4가 될 확률은 어떻게 될까요? PX가 4가 될 확률. 이 말은 4번 중에 4번 다 안타를 친다는 말이니까 4번 중에 4번 다 안타를 치고 4분의 1이 4개, 4분의 3은 0개가 되겠죠. 계산하면 256분의 1이 되어서 이쪽에 256분의 1이 됩니다. 따라서 3번 이상 안타를 칠 확률은 두 확률을 합할 256분의 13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4번 보겠습니다. 어느 공장에서 비행기의 도착 예정 시간과 실제 도착 시각의 차이가 확률 변수 X라고 했습니다. 이때 단위는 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시간이기 때문에 이 X는 이산 확률 변수가 아니라 연속 확률 변수가 되죠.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함수를 나타내면 확률 밀도 함수가 되는 것도 알 수 있고 아래와 같은 식이 주어집니다. 식을 해석하면 도착 예정 시간과 실제 도착 시각과의 차이가 0분에서 20분 사이일 확률은 400분의 1x라고 했고요. 20분에서 40분 사이의 확률은 요거라고 했습니다. 자, 미지수 K값도 모르는 상태죠. 문제는 실제 도착 예정 시각과 실제 도착 시각과의 차이가 30분 이상일 확률을 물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X값이 30 이상일 확률을 구하시오. 이 문제가 되죠. 그럼 먼저 모르는 문자 K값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K값은 어떻게 구합니까? 보통 확률 밀도 함수가 주어진 경우에는 그래프를 그리죠. 그래프를 그려서 둘러싸여진 면적이 1이다 해서 문제를 풀면 되는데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X축, Y축 하고 원점 됐습니다. 그럼 0, 20, 여기가 40이라고 했을 때 0에서 20까지는 400분의 1x 그래프가 그려지면 x가 20일 때 함수값은 20분의 1이 나옵니다. 따라서 여기 원점 지나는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20에서 41대의 값은 k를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21대의 함수값은 같아야 되겠죠. 21대 확률은 같아야 되겠죠. 따라서 앞에서 21대의 확률이 20분의 1이 나왔기 때문에 이 식에다가 x 대신에 20을 대입했을 때도 20분의 1이 나와야 됩니다. 1단계 k 값은 어떻게 구한다고요? 요 주어진 식 k-400분의 1x fx 여기에서 x가 21대 함수값은 20분의 1이 나와야 되는 걸 알 수 있죠. 따라서 f의 20은 k-400분의 1 곱하기 20이 되고 이것은 20분의 1이 나와야 둘 다 21대 함수값이 같아집니다. 계산하면 k값이 10분의 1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지금 k값이 10분의 1인 것을 구했죠. 그럼 10분의 1을 넣고 그래프를 완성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단계 30 이상이 될 확률은 어떻게 되죠? 여기가 30 이상이니까 이렇게 돼서 빗금친 요 부분의 면적이 구하고자 하는 30 이상일 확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의 면적은 어떻게 계산할까요? 자, 실제로 식에다가 첫 번째 방법, 식에다가 모범 답안처럼 식에다가 대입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빗금친 부분의 넓이를 보면 여기가 30이고 여기가 40이니까 밑변의 길이는 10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높이를 구해보면 30일 때 함수값을 구하면 되죠. 그러면 주어진 식, 요 범위에서의 요 함수식은 어떻게 됩니까? 10분의 1 마이너스 400분의 1 x라고 아까 여기 찾았죠. 그럼 여기에다가 x가 30일 때 함수값이 뭔지 구해보면 f의 30은 10분의 1 마이너스 400분의 1 곱하기 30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계산해보면 이 함수값은 40분의 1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때 30일 때의 함수값은 40분의 1입니다. 그러면 높이가 40분의 1이 되니까 빗금친 이 부분의 삼각형의 넓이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이 되고요. 실제로 구해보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계산해서 8분의 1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닮은 비를 이용한 방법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요 면적, 둘러싸인 X축으로 둘러싸인 요 부분의 면적은 지금 1입니다. 그러면 그 반, 요만큼의 면적은 2분의 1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방법. 전체 빨간색 요 부분의 면적이 S가 2분의 1일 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요 빗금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죠. 그러면 닮은 비가 어떻게 됩니까? 닮은 비가 요게 10, 10이니까 1대 2가 되겠죠. 1대 2의 비를 이룹니다. 다시 말해서 파란색 삼각형과 빨간색 큰 삼각형의 닮은 비가 1대 2가 됩니다. 그러면 넓이 비는 어떻게 되죠? 제곱해서 1대 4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란색 삼각형 요것의 넓이는 빨간색 삼각형 넓이의 4분의 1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빨간색 삼각형의 넓이는 앞에서 2분의 1이라고 했습니다. 전체 합이 1이니까 반이니까 2분의 1이죠. 따라서 2분의 1 곱하기 4분의 1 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파란색 부분의 삼각형의 넓이는 8분의 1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가 30 이상일 확률이 8분의 1이라고 풀이도 가능합니다.